뭐해?
이겼어.
꼴찌네.
안돼 켈빈!
<laughs> 아, 여기 쓰레기차 있어. 여기 올라오면 돼.
아! 어? 어? 떨어졌다.
<laughs> 이번엔 뭐 코끼리냐?
<laughs>
<laughs>
어디야, 여기요? 여기요? 잠깐. 좀비가 아니야, 좀비가 아니야, 좀비가 아니야.
약간 확률 무기인 듯?
혹시 폭탄 같은 거 있음?
어?
저 양아치 새끼들이 나한테 칼 던지는데 계속?
Yes, I do. Now it's time for you to give me what you promised. 2 crates of Antizin.
I think not. Here, I will allow you this much.
Holy shit.
You promised me 2 crates of it. This is only 5 vials. What? No. No, forget it. I'm not doing it.
어, 밀었는데?
Shit.
다시 문 열어봐, 씨발놈들아.
밟아봐, 씨발 막, 야, 문 열어.
야, 씨발, 야, 야, 씨발, 야, 열어봐. 야.
야, 우리가 못할 것 같아? 야, 문 열어보라고. 새끼야. 오,
시간다, 시간다, 시간다.
밤에 옵니다.
Copy.
안녕하세요.
아, 좋됐다.
Listen, Rais wanted me to...
아! 아!
안녕하세요.
나
안녕히 계세요.
Look, he screwed us, okay?
눈 한번 찔렀어. 괜찮아.
I only got 5 vials.
아, 눈 한번 찔렀어?
어.
Damn it! That's only a few days' worth. Listen, Crane, we've got a situation here. There's been an outbreak on the 18th floor.
응.
Get back here ASAP.
난 다 왔지롱.
And don't lose any of that antizin.
야, 대박지롱.
오픈 저기 곡소리 나겠네, 곧 있으면.
아니, UV light 있으면 생각보다 족밥인데? 이거 씨발, 나 이제 써봤어.
아, 우리 같은 생각했니?
<laughs>
따따따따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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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아.
어때? 밤은 좀 괜찮았고?
왜 먼저 가? 같이 가야지.
Do you have the antizin? Give it to me.
So what happened?
One person turned and had a couple of other people trapped.
야, 그 깡총 차단에도 갔다는 소리 같은데?
어허.
그래? 넌 축구선수가 되지 못할 거야.
<laughs> 그게 무슨 소리니?
<laughs> 다 털어! 이 형 방 뺀 김에 다 털어!
달려!
하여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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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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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디로?
달려, 달려, 달려. 여기, 여기, 여기.
달려! 달려!
여기, 여기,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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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 오빠! 오빠티! 오빠티! 오빠! 오빠티!
어?
씨!
난 모르겠다, 씨발. 올라가 생각해.
아.
아.
뭐 있어?
오, 야, 눈치 못 갔어, 눈치 못 갔어.
얘들아, 얘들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야봐, 야봐.
오오오.
어, 간다, 간다.
뭐. 주적에 피했대.
야, 데미지 465인데, 이거 뭐니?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세, 이거?
나 방금 너가 이거 상자 깐 거에서 나왔거든.
어!
왜 나는 씨발 뭐 파이프 렌치가 나오냐?
뛰어다! 어!
야, 바게트.
달려! 씨발!
나 대신 너가 싸워줘.
잔혹한 세이버. <laughs>
바게트, 너가 싸워.
야, 바게트만 믿어. Holy shit.
我の力見せてみろ。
야,
그게 엑스칼리버 아니에요?
この雑魚 ども。
야, 저 뭐 클라이브 건반하냐?
왠지 생각이 많은 좀비들이 나올 것 같아.
오, 뭐야? 우와!
이야!
ユーノ我がのユーノ心。
야, 저것도 봉인해야 되는 거 아니냐, 저 정도면?
ユーノ心。
야, 왜 다 썰려있냐?
我が魂はまた燃えている。 <laughs> 오,
오, 서로, 서로, 서로. 오,
이거 맞냐 이거?
오, 야, 세로로 애가 핫바가 됐는데요, 편의점?
으이씨.
유진노 겐노 크라에.
야, 너 잠가라.
아니.
<laughs> 이거 잠가야겠다.
야, 이거
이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돼.
너무, 너무 세다, 야.
오, 아, 깜짝이야. 오, 뭐야? <laughs> 헤이, 이 새끼.
<laughs> 이게 맞아.
킹중딱, 킹중딱.
우리 이게 맞아.
아, 갑자기 유노 와가테 껴구라해 하더니 그냥 씨발 애들이 편의점 핫바가 돼버렸잖아, 씨발.
아, 끌려나가. 이 새끼야!
아,
눈 앞에, 눈 앞에! 야! 어머, 저거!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개새끼가 뒤에도 온다.
응! 뒤져!
아니, 내 힐링.
야, 이거 방어키 뭐야, 방어키 뭐야!
야, 내 거 무게 더 나.
아, 눈 앞에! 아, 이 새끼 어떻게 막는 거야, 개새끼야! 어이! 우리 스코어 지킨다! 지켜, 살려!
아, 아,
아!
초속슬라. 아,
아, 야, 야.
나 하단 패링 당했어.
아, 좀비보다 씨발 사람이 더 무서워.
내가 왔어.
응! 개새끼야!
야, 밟아, 씨발년 이거.
밟아, 밟아.
아!
오,
죽었는데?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오, 이러려고 한 거 아닌데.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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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타카이, 타타카이, 타타카이.
이 새끼야! 손 앞에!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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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머리 깨, 머리 깨.
아! 힘 모아! 힘 모아!
척추, 척추 때려, 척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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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추를 때려, 척추.
아!
아!
아우, 야, 씨.
우와.
어, 뭐야, 물이.
물리.
저 살.
일어나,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오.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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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laughs> 여기.
디디디디.
떨어져, 떨어져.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다시 죽어, 다시 죽어.
아니, 먼저 쳐가고 지랄이야, 이 새끼는.
와, 디테일.
야.
Give me a hand here, would you?
Yeah, sure.
섹시하니까 봐준다.
Holy shit.
어, 폭탄 아니?
That's
너 폭탄 아니냐?
plastic explosives, right?
Plastic Explosive Light.
All right, listen, you take this stuff and get back to the tower. I'll deal with these assholes.
저걸 들고 갈 수가 있어?
Don't be ridiculous. We'll fight them together.
And risk letting them keep this much ordnance? No, just go. I got this. Meet me back at the tower.
아이, 주인공 깝치지 말지.
그러니까.
오, 깜짝아.
Promise me
씨.
스타트 가이다!
오. 눈앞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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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눈앞에, 씨발! 아!
후속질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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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으! 눈앞에, 씨발, 눈앞에!
후속질라.
눈앞에, 씨발, 개새끼, 이거! 아! 아!
오. 와, 바게트.
<laughs> 저, 야, 힘들다, 야.
야, 이미 죽은 애야.
<coughs> 죽었어, 이미?
나 왔는데 죽어있던데?
<laughs> 아니, 내가, 아니, 머리 낄 때까지 때리긴 했는데, 수색이 안 뜨길래.
Looking for antizin and found explosives instead.
<laughs>
<laughs> 아,
야, 축구공으로 사람이 죽을 때까지 패면 어떡하냐.
나 자기 방한 거야.
야, 그건 과도한 방어 아니냐? 뭐야, 쟤.
도망치는데, 임마?
<laughs> 배트맨이셔? 아, 스파이더맨이네.
스파이더만.
오픈 1등석에서 보고 있네?
어, 뭐야? 파이트!
이 새끼가, 씨발, 씨발, 좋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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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지.
저렇게 물어보는 거 매너 아니랬어.
<laughs>
가서 아까 도망친 애 있잖아.
응.
걔 주변에다 폭죽 한 다음에 잡아보라는 거야.
오, 저. 없어, 없어, 없어.
어?
왼쪽 조심.
나 일단 가는 중.
오케이. 잠깐만, 나 설계도.
나가면 눈 마주치는데 우리? 야, 펜스 트랩 작동.
나한테 방법 있어.
새끼 왜 멀쩡함?
이렇게 단단함.
이거 존나 멀쩡한데 그냥?
스코 좆됐어.
응? 왜?
우리 나갈 수가 없어.
뭐 새끼야.
내가 그럼 채취해봐?
어. 앞에서 <laughs> 버티기고 있어, 저 씨발년이.
니 달릴까?
잠깐만.
스코님
씨발, 스코 내가 간다! <laughs>
틀렸어. 나 버려.
포기하지 마!
에.
안 돼! 야야야야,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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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되지! 개나 뜨거! <laughs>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엄마 찾아.
<laughs> 엄마 저를.
그거.
초랭이 어딨어? 야, 스코야, 뒤에 좀 오는 것 같은데?
어?
아니야, 드디어.
올라, 올라!
오!
야야야, 걱정하지 마. 내가 있잖아. 아니야, 좆됐다, 좆됐다, 스코야, 좆됐다.
살아서 만날까?
사서 만날까, 우리?
파이팅!
쟤구나. 나, 그러면, 기다려봐.
지금 어떻게 이기나?
뿌릴게, 저거.
어?
응.
그리고 나한테는 표창이 있지. 왜 안 옴?
어? 그쵸.
어?
오호호호.
이제 3개밖에 안 남았거든? 잡았으면 좆대거든?
내가 뛰어가서 잡을까? 간다.
오케이.
어.
내가 가서 슬라이딩을 걸게. 존나 패자. 하나, 둘, 셋.
오케이.
나, 드롭기 준비하면. 어, 씨발! 야야, 저 새끼! 꺼져, 새끼야!
오, 야, 난 잡은 거 같아. 어, 잡았어, 잡았어. 아, 얘 한방 컷이네. 피 없어, 얘.
Okay, Doc.
야, 나이트 워커는 내가 못 잡겠다.
Here comes your chunk of zombie guts.
지금 표창 한 10개 던졌거든? 몸에다가. <laughs> 얘 되게 안 죽는다.
우와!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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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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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벌써 먹었어, 벌써 먹었어, 벌써 먹었어. 뛰어, 씨발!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뒤에서 몇 마리가 쫓아온다.
<coughs> 나도 무서웠어. 다행히 폭죽이 3개 남아있어가지고, 어휴.
오케이, 왔다.
아, 아휴. 아, 우리 악수 한잔해.
아,
좋았어.
아, 악수야,
발차.
어, nice, nice.
악수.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유후.
어디로 간 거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트렁크 위에. 여기, 거기.
네, 여기. 가자. 어, 이 앞에 밑에, 밑에, 밑에.
오오오.
쏠게.
미친 생각이었어.
야, 씨발, 죽지가 않아, 애들.
야, 타약도 존나 많이 줘, 이제. 타약도 나와, 이제.
오.
나온다고?
자, 사냥을 좀 해볼까? Time to hunt.
Nice. 어.
총이 들려지면 난 이제 게임이 장르가 달라지죠.
그니까, 이때 정도니까, 씨발, 든든하다, 야.
나 투척 나이프 20개째 던짐.
오케이, 이제 총질 좀 한다. 슈발.
야, 나도 죽었다, 씨벌놈들.
야, 야. 흉내나, 씨발.
새끼들.
뒤졌어, 개새끼들, 이거.
FPS 시작이다. 무슨 소란이냐니.
<laughs> 약간, 씨발, 더 파멸 하는 것 같네, 느낌상.
<laughs> 예.
<laughs>
오케이.
군 힘이 장사인데.
아.
이 새끼 뭐야?
이제
어, 뭐야, 이 새끼.
와, 슈발, 와. 아, 근데 진짜, 갑자기 긴장감 다 없어졌음. 좆된다.
<laughs>
<laughs> 가자.
달리면서 쏘는 것 봐.
그니까,
이제 성의도 사라졌네?
이거 씨. 아니, 뭐야, 이게, 씨발. <laughs>
<laughs> 이 새끼 성의도 사라진 거 봐라.
야, 그냥 다 죽여, 그냥. <laughs>
이거 연말,
야, 진압이 너무 빨라졌는데 우리?
할배요.
Relax, Doc. It's me. Doc?
어?
클리셰.
이 씨발 이게 말이 돼? <laughs>
So, it takes no more than a false hope of rescue to loosen the good doctor's
어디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lips. Hunt the scorpion down, spare no resource.
아니 1초만 주면 여기 다 잡을 것 같은데 <laughs> 우리 3명이면?
그치.
And these two? What should we do with them?
인당 한 10발만 쏘면 될 것 같은데?
You'll never find her.
아, 열 발도 안 걸려.
Never. And I'll never talk.
다섯 발이면 돼.
인당 5발이면 충분할 것 같은데?
You'll get nothing from me.
I am less.
Sadistic fuck, he's an old man.
오우.
Give the doctor some first aid. And take Crane to the pit.
Hey, you.
That is what you Americans are so good at, after all. If I...
<laughs> 한대 맞으니까 아가리도 싹 닥치는 거 봐라. <laughs>
Not bad.
저 단계 리더?
그러니까 그냥 심심하면 죽이는데 딸릴만 하겠다 아주.
어, 너네.
그냥 심심할 때마다 죽이는데.
그러니까.
뭐야? Welcome to the gulag.
어!
몰라.
다 덤벼 새끼들아!
이 슈바 새끼들이.
<laughs> 야, 다 머리 까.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이리 와볼래?
야, 화랑, 빨리 머리 까.
예양! 예양! <laughs>
죽어!
죽어! <laughs>
야, 전투레벨 쭉쭉 올라간다.
예양!
야야야. 이거 1등 해야 돼, 씨발.
이거 별로 못 잡은 놈, 오늘 밥 없다잉. 어허.
씨발, 이거, 안 돼!
나다 삭제해라 이성이들.
Word of your feat here will spread.
<laughs> 안 돼!
Such a shame you'll be a corpse by then.
오픈. 넌 저녁밥 없다.
아니, 씨발, 나 왜? <laughs>
<laughs> 포장은 이쁘게 해놨네 아주.
리본도 달아놨어. 어떤 cute한 게 나올까?
赤ちゃんが教えてくれたいろんな見た目になれるア
어?
큐,
プリなんだ。
어허.
큐?
이거. 아, 씨발!
<laughs>
야야야야!
どれどれ？
아!
이 데미지 달겠네, 이거? 이거 벽.
かわいい 猫ちゃん。
야, 덤벼, 덤벼.
にゃーにゃー。よいしょ。おひげだ。
밥이잖아. 후들뼈 후들뼈 후들뼈.
아,
お、ドドドドドって感じだね。
야, 죽이자.
어, 죽여, 죽여, 죽여.
빨빨빨빨빨빨빨빨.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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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아,
어? 고고, 내 몸이!
내 몸에.
아!
Pathetic. All right. Kill him.
오호.
오호.
예. 아니,
콜뷰티식.
씨발. 이 새끼 초인이야, 씨발.
Doc, come on, let's get you out of here. Crane.
You, give me that torch.
콜뷰티. 아, 팔 잘리고 아주 씨발 덤덤하네.
와, 블루 지지인데?
What are you swine waiting for? Shoot him!
I'm sorry, Doc.
아, 나 고기 방패를 쓰는 중?
아, 그니까 나도.
달려!
어, 뭐야.
어?
I heard something.
탈출해, 탈출해.
달려! 달려, 씨발!
나보다 늦으면 안 되지로.
늦으면 오늘 밥 없다잉.
아, 아프다.
Almost got me.
아, 저 섭봤다고 가서.
바게트 제외하고 아무도 안 맞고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 그냥 달려도 괜찮은데?
Fuck.
바게트 화이팅.
화이팅!
아, 그래?
더 맞아줘. 더 맞아줘.
아, 입 받다가 아주 좋구만.
뭔가
나 좀 아픈데?
바게트 빨랑구멍 나고 있는데?
와!
달려!
뭐야, 어디야?
히히, 남도 달려. 내 쪽 내가 있는데, 내가 있는데.
아.
히히. 히히, 경치 달달하다.
많이 아파.
유후!
안 돼, 씨발, 마지막에 총알 내가 다 맞았어.
오.
씨발, 두두탁하고.
아!
에.
기모티.
아!
아니, 씨발, 네 주머니에 백신 하나 넣었잖아. 시작하자마자.
그러네?
히히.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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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Sarah. Sarah's dead.
아! 근데 이거 주인공 이거 씨발 이거 뭐하는 새끼? 괴물 새끼인데?
You all right? Oh, where am I?
I had to hide you up here. Half of Rais's men are after you. Whatever you've done, it's really put them on the warpath.
Have to talk to Jade.